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어? 셰프님 아직 안 오셨나 보네.
왔냐?
왜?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다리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괜찮아? 에이, 그럴 수도 있지 뭐. 밥 먹고 왔냐?
조식 중식 지원이라고
그래 맞아. 메추리 하나 조금 까먹어.
먹어도 되는 겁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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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늦었는데.
그 조용히 해 임마! 모두 매 특대짜리요? 왜? 자, 일 번 대만 세팅 나갔냐? 얼른 나가 얼른 얼른! 손님 기다리신다!
배가 고파서 그러는데 하나만 더 먹어도 됩니까? 메추리.
지금? 어?
죄송합니다.
어서오십시오! 수고하십니다! 아, 저 새끼 또 왔네. 어, 룸으로 모셔라, 지금 오신 분. 어, 무슨 횟집을 이틀에 한 번씩 와. 어이, 빙사장! 나왔네! 어, 과장님 오셨습니까? 아, 부장님 오셨습니까? 예. 오늘 기분 좋은 날이야. 어, 축하드립니다. 오늘 프리미엄으로다가 부탁하네. 프리미엄. 아, 프리미엄으로다가. 알겠습니다. 프리미엄 세트 하나!
사 번 세팅 먼저 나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이, 고맙네. 라떼는 이거 그냥 껍질째 다 씹어먹고 그랬지, 그냥. 어, 아우, 맛있네. 아이, 빙사장 나 물 안 먹어. 술 가지고 술. 사이드부터 나가자. 스위트콘. 그냥 처음부터 많이 만들어버려. 이거 다 먹고 또 달라 그런다. 백이면은 백은 다 또 달라 그래 이거 이거. 그럴 때마다 항상 열받아. 마요네즈. 설탕도 많이 넣어야 맛있다. 소금은 한 꼬집. 야, 너 밥 안 먹고 왔다 했지? 이따 하나 만들어줄게. 내가 손님 주는 건 귀찮은데 우리 자식 새끼들은 다 챙겨야지. Shredded cheese. 많이 넣어줘 이거. 쓸까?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거 꽁치. 한 마리 이거 팔구백 원꼴이거든? 또 달라 하면 깝깝하다 이거. 불 올라왔지? 소금을 갖다 여기다가 여기. 쫙! 쫙! 꽁치는 짭짤해야 돼. 아무한테나 여기다 꺼주는 거 아니다. 인당 한 십만 원 이상 먹는 사람한테만 하루에 다 꺼주는 거야. 나머지는 다 프라이팬에 꺼. 빙수토랑은 왜 그만뒀냐?
밥을 안 주시더라고요.
그 집은 안 돼? 그 집 오늘 내일해. 그 불 off. 기가 막히지 이거? 어? 뜨뜨뜨 불. 왜? 그치요? 야, 갖다 드려라. 너도 이거 한 입 할래?
만들어주시는 겁니까?
그럼 백 접시도 만들어줄 수 있다니까. 얼른 서빙하고 와. 만들어줄게.
그랬습니다.
어! 야, 이거 프라이팬에다가 하기 그거 상당히 오래 걸릴 것인데. 음, 오픈. 적어주세요. 오, 음, 너무 맛있어. 저 아저씨, 그 소주 한 번만 갖다 줘요. 해 나올 때 맞춰가지고.
셰프님, 콘 치즈, 콘.
뭐? 어? 지금?
죄송합니다.
오늘의 인설 삼 종 도다리, 광어, 우럭. 아싸.
도다리, 우럭, 광어.
이러면은 좀 칼집을 내줘야 한다. 이게 생각보다 질겨요. 한번 드네, 반대쪽으로.
셰프님, 이렇게 해서 얼마에 팝니까 우리?
메추리알이랑 꽁치값 생각하면은 그 십오만 원 받아 쓰겠다. 십오만 원 가자. 아, 주장됐다는데 뭐 좀 하나 챙겨줘야겠다. 이게 다 고객 관리야.
삼 종 모둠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광어, 우럭.
오케이. 광어, 우럭, 도다리. 광어, 도다리. 오케이. 아이고, 부장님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아이고, 별건 아닌데 이거 아시지 않습니까?
아이고, 고맙네. 어이.
저 귀한 손님한테만 드리는 거.
오.
이게 이름이 뭔가?
이름에요? 이갱주.
아,
이거 제가 뜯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람 하나는 참 잘 알았어. 어휴. 한 잔 받으십시오. 어이. 푸르잔입니다, 부장님.
음.
어이, 푸르잔이지. 어이, 고생했어. 어이, 들어가게 바쁘네.
아유, 아닙니다.
어이, 고생했어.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어, 필승! 어, 필승! 예, 일단 광어. 솔찬 이렇게 싸가지고. 어이, 예예네! 아, 상당히 맛있네, 이거. 음. 야, 뺏김네, 이거? 삼촌, 그 마늘이랑 고추 좀 없나?
사장님이 추가 요금 받으라고 하셔가지고 천 원 추가해드리겠습니다.
천 내가 줄게, 지금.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은달러요, 은달러. 천 원보다 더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예.
어휴. 자, 솔찬히 찍어가지고 청양고추를 그냥 이거, 이거, 이거 우럭, 이거. 한잔 하고 가자. 푸르잔이네. 야야. 아야. 바로 집에 내버려. 아따, 이거 고추, 이거 상당히 맵네, 이거.
강어였던가 이거에? 강어 지금 내가 상당히 좋아하거든 이거.
이거, 이거.
아, 이제 모두가 기가 막혀!
음. 삼촌?
예, 예, 예.
그 이제 그 매운탕 나오던가?
추가 요금 있는데
또? 뭐 이렇게 추가요금을 받았어. 얼만디?
만 원입니다.
매운탕이 만 원씩이나 해. 일단 접었어.
사장님, 그 사 번 테이블 단골 손님이 매운탕 시키셨습니다.
매운탕? 매운탕 얼마 얘기했냐?
만 원 얘기했습니다.
아! 맛있게 마! 야, 이거 뭐야, 다 먹어, 이거! 야야야야. 테이블에 아까 그 마늘이랑 고추 남았냐?
그거 갖고 올까요?
오, 재활용해야 돼.
알겠습니다.
가와.
예. 사장님,
어! 뭐? 뭐요?
어,
뭐야? 그 세팅이나 해, 그거 저, 어?
손님 이제 없는데요?
상이나 치워, 이제. 그, 정말로! 가!
감사합니다.
불, 오! 다 때려 넣는다. 머가리도 솔직히 끓여준 거요. 자, 양념장. 이 상태에서 중불로 이십 분만 더 끓여준다. 오, 오, 오. 오호! 아주 끓고 있다.
야!
왜, 왜요?
쑥가스 주문했다. 쑥가스 좀 사갖고 와라.
제, 제가요?
어.
돈
일단 네 돈으로 사갖고 와. 내가 이따 줄게.
진짜죠?
어, 어. 얼른, 얼른 갔다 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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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너 그 먹으라고 해 남은 것 좀 썰어주고 있을게.
회요?
응.
아, 네, 알겠습니다.
가다.
셰프님 사왔습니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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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회는, 회는,
왜?
회는, 아니, 회, 아까 주신다고.
왜 뭐? 팽이버섯 허하.
팽이버섯이 반이네요?
조조님이 지금 그 부업으로 하시는 게 있는데 팽이버섯으로 아스무른가 그 에이에스엠알인가 무엇인가 돈이 솔차이 된대.
아, 에이에스엠알이요?
나도 장사 좀 할까? 부럽. 자, 이대로 나가. 어이, 조카! 그 삼촌 승진했다. 어이, 어이, 웃다.
오픈!
야, 강원 먹어리. 우삼촌, 저 얘기 좀 잠깐만 들어봐. 이거 내가 요즘 하는 일이에요. 상당히 좋아 이거. 광어살 이거 바로 그냥 샤브샤브 해가지고 으따 무온도탑. 제가 오늘 거국적으로다가 그 한마디 하겠습니다. 인생은 그 한 치 앞도 볼 수 없어요. 내가 대리를 이십 년 만에 달았어. 근데 부장되는데 한 달 걸렸어. 내 위로 다 나가버렸거든. 이야야 아야 다 끝났어 이거. 그래도 승진하셨는데 꽃다발이나 좀 만들어 드려야겠다. 이게 바로 먹을 수 있는 꽃다발.
썩까 날치알 많이 넣어드려야지. 모서리를 갖다가 저쪽에다 놓고 이렇게 한 바퀴 싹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꽃다발 좋아하시겠지? 너무 좋아. 상당히 좋은 날이야. 어? 전화네. 사장님 왜 전화하시지 지금 시간에? <clears throat> 예 사장님. 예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아 무급휴가요? 삼 개월이요. 아, 그, 아유 그러, 그렇죠 그렇죠. 예. 아이, 예, 이해합니다. 예, 사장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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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저, 사장님, 저 이참에 외국인 한번 나갔다 올까요? 와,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들어가십시오. 예. 부장님. 바쁜데 뭐하러 왔는가? 장사 넣어지. 아, 손님도 다 지금 나갔는데 그냥 부장님이랑 한잔하게. 오늘 일찍 빠지네. 괜찮아요? 요리. 부장님, 한잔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부장님이랑 저랑 이게 얼마만입니까? 부장님 그 사원 때부터 만났는데. 이하여. 에이, 이하여. 아. 그 부장님 그 저 제가 일부러 들으려던 건 아니었는데. 아이, 별거 아니야. 그래도 일전에 그 사원 때 돈 안 쓰고 그냥 솔찬이 모아놓은 돈 조금 있어? 뭔 일 있겠습니까? 그 그리고 부장님 그 저 뭐냐 저 시행착오 마음에 그 겪을 때 와주셔가지고 한 잔씩 꼭 해주고 가시잖아요. 뭐 그럴 때마다 저 사실 힘 많이 얻었습니다. 그래요. 내가 떡잎부터 알아봤다고. 그거 아십니까 부장님? 그 부장님이 제일 멋있어 보일 때가 딱 지금이야. 아 진짜라니까. 이십 년을 버텼는데 그거 삼 개월 못 버티겠어요? 글제 어? 내가 누군가? 나 빙부장이요 이제. 이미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언젠가 빛을 발하는 겁니다.
여하튼 고맙네. 그 내가 어 요즘 이틀에 한 번씩 온다고 너무 자주 온다고 그 뭐라 하지 말고. 나 아까 다 들었어. 아유, 싫은 소리 그만하고 어 들어대자고 이렇게 이렇게. 밤새도록 이야야 합시다 부장님.
어,
이야야. 아 그리고 부장님 뭐야 그 팽이버섯으로 그 사업하신다면서. 아, 그 사업? 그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그거 돈 좀 솔직히 벌 것 같던데. 아, 수익 창출도 아직 안 났어 그거. 아유, 수익이 중요하긴 하지. <laughs> 자, 그 팽이버섯을 들어. 응. 이렇게 해서 입에 물어. 물어요? 안 물어. 응. 그리고 이제 소리를 솔직히 내야 되는 거예요. 소리를. 그런 거야? 들이 마셔. 그치? 응. 씹어. 씹어야지, 이 사람아.
아,
소리를 들으라며. 근데 그거 이빨 낀, 아, 그럴 줄 알았다, 이씨. 에?
어?